안녕하십니까, 겜드라입니다. 드라마틱하게 게임해보겠습니다. 이번 스텔라리스 관전 시뮬레이션의 세력별 초기 위치 지도입니다. 지난번에 중반 위기 역할을 했던 식인식물 종족 캡타토르를 빼고 파괴로봇 종족인 말살자 테카루스를 세팅했습니다. 유기체의 정화가 목적인 기계군단으로 기계 행성에서 살고 있으며 외교를 하는 등의 대화가 통하지 않습니다. 거기에 더해서 새로운 세력으로는 파르가크 군사기업을 추가했는데요. 이들은 범죄 유산을 기반으로 하는 민간군사기업 컨셉입니다. 이번 은하계에서는 지구연방의 주변이 굉장히 깨끗한 편입니다. 맨날 호구같이 털리다가 개같이 부활하기를 반복하는데 이번엔 좋은 모습 보여줄 수 있을까요? 초반 확장하는 모습을 살짝 배속해서 돌려보겠습니다. 꽤나 가까이 있던 발리온과 이스라그라가 은하계 첫 외계 접촉을 완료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다른 세력들도 이 우주가 자신들만의 것이 아니라는 것을 깨닫기 시작합니다. 그 와중에 지구 연방은 아직까지 평화롭습니다. 겜드라 대원수 양반, 이번엔 잘 좀 해보시오 라고 하니 스스로에게 말하는 것 같네요. 구독과 좋아요가 앞으로 펼쳐질 다양한 은하계 드라마와 본 채널을 키울 수 있습니다. 이천이백삼십 년이 되어서야 이번 은하계의 첫 전쟁이 발발했습니다. 싸움꾼 종족 발리온 전사단과 권위주의 세대가리 이스라그라의 전쟁입니다. 역시 붙을 것 같은 녀석들끼리 붙었네요. 서로에게 미사일을 날리며 시작되는 첫 우주전쟁. 펑펑 터지고 있습니다.
빵빵 터뜨리고 있어요.
저 위쪽에선 말살자 테카로스가 마고니드 해양국을 정화하기로 했나 봅니다. 평화로운 해양국가에게 있어 갑자기 쳐들어오는 말살자 로봇들은 감당하기 어려운 존재였나 봅니다. 수적 열세를 이기지 못하고 결국 전멸하고 마네요. 엘드리안과 노움 사이에서도 전쟁이 발발했습니다. 근데 엘드리안이 공격국이네요? 니들 평화주의 아니었냐? 전쟁 명분이 이념 강요라서 공격을 하고 다니고 있습니다. 이스라그라와 발리온의 전쟁은 이스라그라의 승리네요. 얘네들이 웬일이래? 마고니드는 국지전에서 테카로스의 로봇 군단을 적극적으로 막고는 있지만 사소한 승리일 뿐 영역 대부분을 빼앗긴 상태. 하지만 말살 정화가 목적인 녀석들이 이상하게 마고니드의 모행성으로 가는 걸 주저하고 있습니다. 왜 그런가 했더니 마고니드의 모행성에는 그들이 우주로 진출하기 전부터 신성한 존재로 여기던 거대한 우주 드래곤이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테카로스는 이 거대한 드래곤과 맞붙어선 승산이 없다는 계산을 한 것일까요? 그 사이 엘드리안과 노움의 치열한 전쟁은 결국 엘드리안이 승리하고 노움 공동체에서 새로운 세력이 분리되었습니다. 물질주의적인 노움 공동체와는 정반대 이념을 가진 정신주의 노움 세력이 등장한 것입니다. 좋은 위치에서 힘을 키우던 지구연방군의 함대입니다. 함대 전력으로만 따지만 이번 은하계에서 탑급입니다. 드워프 연합을 끌어들여 오크 도적과 그 방위국이 된 노움을 상대로 전쟁을 벌입니다. 함대전을 감상할 틈도 없이 오크의 행성계 대부분을 장악해버린 지구연방. 은하계는 전쟁이 끊임없었습니다.
가만히 경제력을 키우고 있던 군사기업 파르가크가 테카로스와 전쟁을 시작했습니다. 저런 위협 세력이 근처에 있다면 가만히 두고 볼 수는 없겠죠. 지구연방은 결국 오크를 상대로 상당한 땅덩어리를 뜯어내고 그들의 모성까지 장악해버렸습니다. 하지만 지구연방은 외계종 혐오를 버리고 광적인 군국주의와 물질주의를 채택하고 있어 오크들은 영주권을 얻은 채 살아가고 있네요. 조금 마음에 안 듭니다만 지상군 병사로 활용하면 도움은 되겠네요. 발리온의 영지 내에서 갑자기 작은 독립 세력이 생겨났습니다. 십육 번 모델 어나니머스라는 너무 단순한 이름을 가진 이들은 기계종족으로 갑작스럽게 독립을 해서 세력을 형성해버렸네요. 지구연방은 패권주의적 행보를 보이며 만만한 오크들을 계속 때려잡고 있습니다. 엘드리아는 또 노움을 패고 있습니다. 니들 평화주의 아니지? 응? 드워프가 테카로스를 상대로 전쟁을 시작했습니다. 위에서는 테카로스가 두 세력을 상대로 말살 전쟁을 벌이고 있고 아래쪽에서는 지구연방이 오크들을 패고 있는 형국. 근데 테카로스가 두 세력을 상대로 전혀 밀리지 않고 있습니다. 지구연방은 오크를 결국 굴복시켰습니다. 영역 대부분을 빼앗고 속국화시켜버렸네요. 드워프들은 테카로스를 상대로 나름 잘 싸우고 있다가 어느 순간 전쟁이 중단되었고 다시 파르가크 혼자서 싸우고 있습니다. 발리온 전사단도 테카로스와 전쟁 중이긴 하지만 인접하지 않아 소극적인 듯하네요. 결국 파르가크는 더 버티지 못하고 말살당하고 맙니다. 그 사이 엘드리안을 주축으로 하는 무력 동맹이 결성되었습니다. 참여 세력은 엘드리안과 지구연방, 그리고 각자의 속국인 정신주의 노움과 오크 도적인데요. 지구연방과 엘드리안은 윤리관으로 보면 상극인데 용케도 뭉칠 생각을 했네요. 한편 파르가크가 사라지자 테카로스와 발리온이 국경을 맞대게 되고 말로만 전쟁 상태였던 이들이 본격적으로 충돌하기 시작합니다. 발리온은 지난 은하계에서도 중반 위기의 수호자 역할을 제대로 했었던 세력? 독수리 놈들에게 한번 털린 것이 그들을 강하게 만들었는지 하죽지세로 밀고 올라갑니다. 발리온의 속국 상태인 프로키아도 잘 싸우고 있고 드워프들도 다시 전쟁을 시작한 데다가 처음에 굴욕을 당했던 마고니드가 이 틈을 놓치지 않고 빈집을 털기 시작합니다. 네 개의 세력이 덤벼들고 있으니 테카로스도 곧 있어서 박멸되겠네요. 라고 생각했던 때 발리온의 모성계에서 바로 차원을 찍고 나온 존재, 타차원 함대 언비든. 이들은 발리온의 세력 행성계들을 점령하며 그야말로 정리해버리고 있습니다. 은하계 세력들의 현재 함대로는 압도적인 숫자의 적을 이겨내질 못합니다. 돌아갈 곳이 없는 발리온 전사단과 드워프들이 활약을 해준 덕분에 은하계 지도에서 테카로스는 사라졌지만 테카로스 따위와는 비교도 안 되는 언비든을 해결해야 합니다. 은하계 곳곳이 언비든에게 잠식당할 때 또 다른 녀석들이 나타납니다. 에버런트라는 이름의 존재는 언비든과 싸우는 상대이긴 하지만 저들 역시 우리 은하계 세력들에게도 공격을 가하는 불청객일 뿐입니다. 에버런트가 언비든과 싸우면서도 자신들의 영역을 넓히는 사이 비교적 피해가 적은 아래쪽 세력들로 구성이 된 연합함대가 등장합니다. 그렇습니다. 이 은하계에도 아직 희망은 있었습니다. 연합함대는 언비든을 상대로 값진 승리를 거두고 에버런트와 언비든의 싸움에 끼어들며 이득을 챙깁니다. 이 둘의 함대전은 정말 차원이 다르긴 하네요.
그러던 와중에 또 이상한 놈이 나타났습니다. 이번에는 초록이네요. 색깔놀이 삼 탄에 해당하는 베헤먼트가 등장했습니다. 이제 이 은하는 타차원의 침략자 세계의 세력이 아주 제멋대로 휘젓는 상황이 되어버렸는데요. 그래도 우리의 은하는 우리가 지켜야 하는 법. 삼 파전으로 세력이 약해져 있을 때를 노려 만만한 함대부터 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이미 시간은 꽤 흘렀고 이대로 가다가는 끝도 없이 싸워야 하는 상황. 반전을 위해서 언비든의 리스폰 지역이자 옛 발리온의 모행성계의 전격전을 시행합니다. 지구연방과 노움, 발리온, 드워프 등으로 구성된 함대들이 일제히 공격하기 시작하고 언비든이 리스폰되는 차원문을 닫는데 성공합니다. 다른 지역의 언비든 항성기지도 차례대로 파괴하는데 성공하여 이천사백이십팔 년쯤 되어서야 언비든을 완전히 박멸하는데 성공했습니다. 그 사이에 지구연방도 분열되는 등 이상한 일들이 있었지만 이들은 자신들의 우주, 그들의 은하계를 스스로 지켜내는데 성공했습니다. 이번 게임의 일 등은 다름 아닌 노움 공동체입니다. 제가 보기에도 조금 뜬금없다 싶은 결과였는데 연구 차이가 엄청나네요. 지구연방은 함대 전력은 최고인데 태양계를 비롯한 주요 행성계가 분리독립해버려서 그런가 경제력이 박살났네요. 그래도 삼 등 안에 들었으니 한잔해. 오늘의 스텔라리스 에이아이 관전 시뮬레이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도 더 밸런스를 잘 잡아 새로운 우주 드라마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겜드라였습니다. 감사합니다.